노량진 벚꽃 노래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자, 칠 페이지, 세븐, 칠 페이지 열어주시고요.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준비. 하나, 둘,
천천히 쉬려무나. 꽃 구경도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후두커니 지는 꽃들 보내도 조금만 더 견뎌봐 키워보자 청춘아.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자, 일단 이렇게 여러분하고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 삼 주 전에 배웠기 때문에 손 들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으쌰, 으쌰. 자, 그런 표정으로 좀 해주시면 여러분들 좋을 것 같아요. 교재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재 한번 봐주시고요. 한번 짧게 한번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자, 여기서 보시면 어머니들 길가에라고 있는데 한번 앞에 한번 볼게요, 어머니들. 자, 여기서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길가에 하면 우리가 여기를 악보로 오선지라고 합니다. 오선지. 그래서 오선지 중에 가운데를 기점을 둡니다. 가운데 기점. 가운데 기점에 보면 시커먼 게 조그맣게 이렇게 있어요. 길가 앞에. 요게 몇 박자 쉼표냐? 두 박자 쉼표라고 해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한 선생님이 얘기한 거 아직도 못 잊는데, 모자를 썼다 생각하는 건 두 박자 쉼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모자가 밑으로 뒤집어지면 모자를 뒤집은 데에다 더 많은 걸 실을 수 있다 해서 어떻게 네 박자 쉼표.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보시면 길가에 앞에 오선지 가운데 볼록 튀어나온 게 두 박자 쉼표. 요게 밑에 달리면 네 박자 쉼표. 그래서 여러분 손 보세요. 시작. 쿵쿵 길가에. 시작. 길가에. 어, 때리는데도 길 하면 안 돼요. 일 조 보세요. 시작. 이렇게 불러야 돼요. 이 조 시작. 네, 그렇게 여러분이 자 시작. 길가에. 그 다음 들어보세요. 피어있는 꽃들아. 시작. 피어있는 꽃들아. 자, 가보겠습니다. 두 번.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자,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천천히 지려무나.
자, 여러분들 천천히 시작. 천천히. 천천히 지라고 했으니까 시, 여러분 손, 손 들어보세요. 쉬고 시작. 지려무나. 그만큼 쉬었다 오란 거 손으로 시작. 쉬고 지려무나 해보세요. 시작. 어, 틀려도 괜찮아요. 손을 움직여야 돼요. 자, 그러면 자, 두 번 때려보세요. 시작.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일 조 시작. 어, 쉬고를 넣어야 돼요. 안 넣으면 틀려요. 이 조 보세요. 얼마나 잘한대. 시작. 천천히 <laughs> 쉬고를 하라고요. 어차피 꽃이 천천히 져야 되는데 뭐 어떻게 쉰다? 쉬었다가 치는. 시작. 쉬고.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러분들 준비. 두 번 때리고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자, 되든 안 되든 손을 어머니들 자꾸 따라하려고 해야 돼. 손 들면서 아자! 따라하자! 손을 쓰자! 누굴 위해서? 대답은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갑니다. 준비. 자, 두 번 때리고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두 번 때리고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재 또 보시면
꽃 구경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여기도 꽃구경도 두 번 때립니다. 똑같이 나왔으니까 시작. 쿵쿵 꽃구경도 했고 한 번 못한 시작. 지금 내 신세 시작. 그러면 여러분들 시작. 쿵쿵 꽃구경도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그 다음 옆에 갑니다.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여러분 처량해도 시작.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이게 무슨 뜻인가 하고 가만히 해석을 해보니까요, 골방에 갇혀가지고 고시원에서 학원에서 그거 공부하느라고 꽃이 피고 지는지도 모르고 사는 거죠. 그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일 조 아죠? 강사 봐요. 송강호 하잖아요. 오강호 아니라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준비. 두 번 때리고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 두 번 때리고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두 번 때리고 꽃구경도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여러분은 대신에 꽃구경을 많이 못해도 구경하잖아. 친구 구경하고 송강호 구경하고. 그렇죠? 박수 한번 주시면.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 이렇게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여기 끝나면 삼분의 일이 끝난 거예요. 다시 한번 두 번 때리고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두 번 때리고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두 번 때리고 꽃구경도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자, 우리가 배운 지 얼마 됐어요? 삼 주 된 겁니다. 아직 가수가 안 왔기 때문에 이런 말 해야 돼요, 우리가. 자, 그 다음에 가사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이거는 자기 자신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힘을 내. 시작. 잘 될 거야. 손을 들면서 청춘아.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그러면 옆에 친구에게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친구야. 그러면 여러분 딸님아, 뭐 손주야, 뭐 사위야, 뭐 다 갖다 붙여요. 여보야 해도 돼요, 여러분이요. 자, 해볼게요. 시작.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그 다음에 갑니다.
우두커니 지는 꽃들 보내도
시작. 우두커니 지는 꽃들 보내도. 저 좀 볼까요? 우두커니. 시작. 지는 꽃들 보내도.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우두커니 지는 꽃들 보내도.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조금만 더 견뎌봐 키워보자 청춘아.
우리네 청춘을 피워보자 했으니까 결국은 멜로디가 피니까 올라간다는 거. 상상을. 조금만 더 견뎌봐. 시작. 조금만 더 견뎌봐. 쳐보세요. 피워보자. 피워보자. 청춘아. 청춘아. 들어봐요. 그러니까 들어봐요. 좀 그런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조금만 더 견뎌봐 피워보자 청춘아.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노래 들어보세요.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언젠가 좋은 날. 시작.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시작. 올 테니까. 손 들어주면 안 잡아먹죠. <laughs> 이렇게 바라봐요 여러분 하네요. 언젠가 하나 둘 셋 넷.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자, 여러분들 교재 한번 놓으시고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준비. 두 번 때리고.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두 번. 천천히 쉬고 지려무나. 두 번 때리고. 꽃구경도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사랑해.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우두커니 지는 것들 보내도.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견뎌봐. 잘 돼보자 청춘아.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자, 앞에 보세요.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 모퉁이.
자, 드디어 이제 노량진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저 보세요. 외로이 까만 밤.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노량진 길모퉁이 길모퉁이. 지금 세 개를 잘랐는데 이게 한 방에 갑니다. 저 보세요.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한 번에 가야 돼. 시작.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자, 일 조 한번 보여줍니다. 시작. 아, 밤이 너무 까매서 잘 안 되나 봐요. 그쵸? 지금 이 조 표정이 우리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표정인데 잘할 수 있어요. 이 조는 시작. 우와, 이 조 대단해. 아자! 틀릴 거면 저렇게 틀려야 돼요. <laughs> 자, 어디서 불안하냐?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까지는 잘했어요. 그런데 뒤에 나온 거 길모퉁이 바로 붙이세요. 가봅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앞에 보세요. 준비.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다시 한 번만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갑니다. 준비. 준비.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자, 이제 여기 한 방 더 치고 올라갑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여기서 오늘도 시작. 여기서 오늘도 시작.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그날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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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저처럼 몸 좀 써주면 안 될까요? 자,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보세요. 준비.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아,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출발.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올리고 여기서 하늘도 그날을 기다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오른쪽 쪽에 마지막 갑니다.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자, 여기도 쿵쿵 합니다. 시작. 쿵쿵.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자, 여기가 중요해요. 저 보세요. 기죽지 않아. 이거 기죽은 거야. 저 보세요. 기죽지 않아. 시작. 기죽지 않아. 그렇죠. 기죽에다가 포인트를 주세요, 여러분들. 자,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두 번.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자, 마지막 갑니다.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저 보세요. 오늘도 시작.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자, 앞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박수! 끝났는데 여러분들, 끝났는데 맨 마지막은 이렇게 안 끝납니다. 아까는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내려갔어요. 그런데 맨 마지막 저 보세요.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이렇게 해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놓으시고 손 아자! 배운 지 얼마 됐어요? 네, 손가락 삼 주 이래 삼 주. 삼십 분 이러지 마시고, 자, 손 들어보세요. 위로. 자, 아후! 자, 이, 하겠습니다. 교재 놓으시고, 자, 갑니다. 여러분들 출발! 박수! 자, 두 번 내리고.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두 번 천천히 쉬고 시려무나. 두 번 내리고. 꽃 구경도 하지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우두커니 지는 곳들 보내줘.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더 견뎌봐 키워보자 청춘아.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올리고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여러분 박수! 저, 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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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하나 둘. 자, 즐겁게. 자, 두 번 뛰고.
길가에 피어있는 꽃들아
쉬고
천천히 시려무나.
두 번 내리고
꽃 구경도 한 번 못한 지금 내 신세 처량해도 너무 처량해.
준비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힘을 내 잘 될 거야 청춘아. 우두커니 지는 곳들 보내도
하나 둘 셋.
조금만 더 견뎌봐 키워보자 청춘아. 언젠가 좋은 날 올 테니까 외로이 까만 밤 노량진 길모퉁이 여기서 오늘도 그날을 기다려. 외롭고 험한 길이라도 기죽지 않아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
다시 한번.
오늘도 꿈을 향해 달린다.